오늘은 프롬바이오 위 장엔 매스틱 유산균을 소개해볼게요. 국내 유일 매스틱과 유산균의 만남, 위, 장 불편에 도움을 주는 프롬바이오 매스틱입니다. 국내 최초 칠 년 만에 업그레이드, 국내 유일 매스틱과 유산균의 만남이에요. 하루 한 포 위 건강과 장 건강을 한 번에. 기능성이 확인된 개별 인정형 원료만을 선정해 배합해서 만들었습니다. 위 불편감 개선에 도움을 주는 매스틱검이 천오십 밀리그램 일일 섭취량이 함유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프로바이오틱스 십억 씨에프유 보장, 위 건강과 장 건강을 더블 케어가 가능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늘어가는 소화시간, 위 배출 시간은 열 살마다 육 분씩 증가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위 건강도 신경 쓰고 있습니다. 이제는 간편하게 위 건강도 챙기고 유산균까지 더블 케어 해보세요. 이렇게 이지컷이 적용되어 스틱포 형태로 언제 어디서든 하루 한 포 섭취가 가능합니다. 위, 장엔 매스틱 유산균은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은 날 또는 위가 불편할 때 챙겨 먹어주면 좋아요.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놔두고 꾸준히 먹기 위해 저는 이렇게 정수기 근처에 놔두고 꾸준히 먹고 있어요. 저는 위 불편함으로 관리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위 건강도 챙기고 장까지 더블 케어하고 있습니다. 물 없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입에 털어놓고 입에서 살살 녹이면서 물과 함께 먹고 있어요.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기 때문에 먹기도 편합니다. 매스틱의 특유의 맛이 있는데 저는 개운한 느낌의 맛이라 계속 먹다 보니 이제는 맛있더라고요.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 매스틱검은 그리스 오천 년 전부터 사용된 원료예요. 유네스코 무형문화재 재배 노하우에 등재되어 있고 일 년에 한 번 극소량 백오십에서 백팔십 그램 채취되는 귀한 원료입니다. 이렇게 부드러운 분말 타입이에요. 위 불편감 개선에 도움을 주는 매스틱검이 천오십 밀리그램 일일 섭취량 들어있습니다. 여기에 개별 인정형 신소재 프로바이오틱스 십억 씨에프유 보장, 그리고 엄선한 부원료까지 하루 한 포로 더블 케어 해보세요. 위, 장 건강에 매스틱 유산균은 두 가지 개별 인정형 원료가 배합되었습니다. 스틱포 형태로 휴대성도 좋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요. 냉장 보관 없이 실온 보관이 가능한 제품이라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열과 위산에 강한 개별 인정형 프로바이오틱스로 예민해진 위부터 장까지 원스톱 케어 한 번에 관리해보세요.